안녕하세요, 이명재 관장입니다. 우리 회원분한테 오늘 그 레슨할 그런 부분은 어, 우리가 가장 사실 어떻게 보면 기본적이고 그 탁구를 처음 배우실 때 배우는 화하고 쇼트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이제 일 편하고 이제 이 편 이렇게 해가지고 쇼트하고 화하고 이제 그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그 부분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화하고 쇼트라는 그런 기본적인 것이 나중에 우리가 이제 조금 그 일 년, 이 년 지나고 어떤 그런 그 조금씩 실력이 올라가면서부터 그 화하고 쇼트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어떤 그런 내용을 배우지 않으면 나중에 어떤 그 화에서 어떤 그런 부, 부분이 잘못된 부분이 자꾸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쇼트라든가 화는 그 전에 이제 올렸던 부분은 우리 이제 완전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건데, 오늘은 약간 조금 더 이제 그 좀 필요한, 이게 실력이 올라가면서 아, 화라는 건 이렇게 치는 거구나, 쇼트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 어떤 기준을 좀 잡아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쇼트라든가 화가 제가 그 전에 알려드렸던 어떤 부분과 조금 다른 점이 있다 하더라도 어, 그전에는 약간 완전 초보분들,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오늘 하는 레슨은 조금 그 중고급반을 위주로 하는 화, 쇼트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그 전에 일 편에서 올렸던 어떤 라켓 각도라든가 이런 거는 오늘 말씀을 안 드릴 거예요. 그 일 편을 보시면은 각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어, 오늘은 어떤 리듬에 의한 어떤 그런 포핸드 자세라든가, 우리가 또 화하고 쇼트를 어떻게 해야지만, 어떻게 배워야지만 화 쇼트 전환이라든가 이런 거를 잘할 수 있을까. 우리가 기존에 예를 들어서 쇼트, 쇼트라든가 이런 거를 그냥 보내는 거에 대한 것만 생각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전환이라는 걸 연습을 할 때 실제로 내 쇼트가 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전환이 늦어지거나 어떤 그런 자세가 안 나오거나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레슨이라는 걸 하다 보면은 우리 회원분들이 화쇼트 전환이라는 게 이게 조금 잘 안 되고 늦고 그러다 보면은 아, 나는 이게 화쇼트 전환이 잘 안 될까 이런 말씀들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런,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어떤 리듬감이라든가 중심이동이라든가 이런 걸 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부분을 좀 체크해 드릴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화를 칠 때, 어, 보통 어떻게 화를 치시냐면은 처음에 배울 때, 자, 라켓을 여기서 이렇게 출발해서, 어, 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와서 치고 어떤 이런 과정들에 대한 화 스윙을 하거든요.
이 화싱을 어, 예, 탁구를 처음 배울 때부터 치고 난 다음에 바로 오고 치고 난 다음에 바로 오고 이런, 이런 과정을 자꾸 거쳐요. 근데 이런 과정들이 실질적으로 나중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치고 난 다음에 여기 왔을 때 가운데 쪽으로 온다든가 아니면 백사이드로 온다든가 이런 과정에 치고 난 다음에 라켓트가 이렇게 빠져있는 현상이 일어나면은 이 여기 미들 쪽에 오는 공은 실제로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다리를 가면서 이렇게 친다든지 아니면은 치고 난 다음에 여기 있다가 이렇게 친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왜 그러냐면은 또 이런 현상도 일어날 수 있죠. 치고 난 다음에 났는데 공이 갑자기 낮게 와요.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현상이 일어나요. 근데 그런 현상들을 실제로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화가 여기서 출발해서 치고 다시 여기 위치로 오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치고 난 다음에 다시 약간 하체를 딱 다운시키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내가 중심 자체가 치고 난 다음에 다운시키다가 어, 하 쪽으로 왔네. 자, 치고 난 다음에 다운시키다가 어, 백으로 왔네. 이렇게 내가 지금 여기서 중심 자체를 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허리를 이렇게 틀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치고 난 다음에 다운을 약간 시켜줘야 돼요. 또 치고 난 다음에 다운을 시키고. 그럼 라켓트가 지금 밑으로 내려가죠. 우리 저기 뭐 우리 회원분들께서 이제 그 스매싱이라든가 이런 거를 할 때 그 자꾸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은 공이 높이 뜨니까 라켓트를 들어야 되냐 아니면은 뭐 기다렸다가 쳐야 되냐, 약간 그런 부분에서 많이 여쭤봐요. 근데 우리 그 회원분들이 스매싱을 할 때 공이 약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이게 높이를 못 맞춰서 미스나거나 이런 분들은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스매싱을 하는 거는 치고 난 다음에 중심 자체를 아래로 라켓트가 이렇게 내려가는 상태에서 공을 보다가 여기에 있는 타점, 내가 치기 좋은 타점에서 이 타점을 맞춰서 여기서 돌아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치고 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리고 있다가 중심을 아래에 있다 뒤로 가면서 앞으로 전진하면서 치는. 그러니까 스윙이라는 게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공이 뜨면은 그 높이에 맞춰서 스윙을 해요. 그러면 이건 스매싱이 안 된단 말이죠. 그럼 여기에서 출발 자체가 여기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아무리 세게 쳐도 공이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제 화를 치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 이제 그거부터 기본이 돼야 되는 거예요. 화에서부터 드라이브가 나오고 스트로크가 나오고 드라이브, 뭐 드라이브 스매싱 아니면 높이 뜨는 스매싱이라든가 이런 어떤 그런 포핸드 기술 자체가 이 화에 대한 기본 자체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본을 어떻게 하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치고 바로, 치고 바로, 근데 미들 오면 이렇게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선수들 화 치는 거 보면은 다 거의 대부분 약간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치고 난 다음에 실제로 이 팔꿈치가 팔로 이렇게 몸을 내리는 게 아니라 치고 난 다음에 중심 자체를 아래로 이렇게 내리면 중심이 이 스윙이 같이 따라 들어오거든요. 아래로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아래로, 그 다음에 틀어지는 거예요. 치고 이렇게 치고 약간 이런 느낌. 우리가 약간 그 뭐 각을 져서 말씀드리자면 니은을 그린 다음에 일자, 이렇게 약간 삼각형을 그린다, 그린다는 식 있죠? 이렇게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을 약간 부드럽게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약간, 약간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러면 스윙이 어떻게 변하냐면 치고 내려갔다가 치고 내려가고 치고 내려가고 치고 내려가고, 이게 이 리듬을 이 중심 자체가 이 하체가 내려가는 동시에 오른쪽으로 틀어져서 보내는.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드라이브라든가 그런 걸 기술을 할 때 공을, 공을 커트볼이라든가 이런 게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커트볼이 왔다 탁 화회전에서 이렇게 딱 그냥 바로 틀어버린다는 거죠. 이게 실제로 드라이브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포핸드에서 활을 배울 때 바로 이렇게 빼는 연습들을 많이 해서 그래요. 근데 실제로 딱 커트볼이 딱 왔다 그러면 중심을 내리는 연습이 되면 중심을 먼저 이렇게 낮춘 다음에 공을 틀어서 다시 보내는 어떤 이런, 이런 중심에 대한 이동이 돼야지만 공의 낮은 공을 먼저 잡은 상태에서 드라이브가 나오는 거거든요. 우리가 강하게 친다. 공이 이렇게 떴다. 그래도 이렇게 중심 자체를 아래로 잡은 상태에서 타점을 맞춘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잡아가지고 공을 타점을 여기서부터 맞춰서 들어가야 되는 동작을 해줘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공이 타점에 맞춰서 백스윙을 맞춰서 이렇게 해버리니까 막 카트를 하다가 공이 오면은 먼저 다 뺀단 말이죠. 근데 갑자기 공이 안 나와. 그러면은 막 이렇게 살릴 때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살리거나 어떤 자세가 잘 안 나오거나 아니면 내가 세게 쳐야 되는 동작을 먼저 힘이 들어가는 자세를 만드니까 낮은 공도 그냥 때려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뭔가 좀 가볍게 만들어주고 하체에다가 힘을 주, 하, 하중을 주고 상체 쪽에는 힘을 쭉 빼고 있다가 어 요거는 내가 조금 더 판단해가지고 여기서 위에서 치고 들어가야 되겠다. 아니면은 내린 상태니까 어 밑에서 올려야 되겠다. 어떤 이런 판단, 판단에 대한 기준이 아래에서 이렇게 틀어진 자세에서 공을 보는 연습을 자꾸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자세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이렇게 나가면 높은 공은 어떻게 치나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 우리가 자꾸 오해를 하는 게 높이 떴다 해서 동, 동작을 자꾸 띄우는 동작을 하는 게 지금 되게 잘못된 생각인 거죠. 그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약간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가 있다가 공에 맞춰서 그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만큼 떠도 이만큼 떠도 이렇게 내렸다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무리 떠도 그거는 내가 중심 자체 하체 쪽으로 준 다음에 치는 동작을 하게 되니까 거기에 대한 부분이 정확하게 자세를 잡고 타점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포핸드를 우리가 중심 이동이라는 걸 한번 잠깐 제가 보여드릴 건데, 그 중심 이동에 대한 부분을 자꾸 연습을 하시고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아야 되는 연습이, 우리가 보통 이제 여기 서 있는 위치에서 이제 포핸드로 왔을 때 우리가 가장 제일 먼저 하는 게 아까 회전이 되는 걸 먼저 하다 보니까, 자, 내가, 내가 지금 서 있는 위치가 여기가 이제 가운데가 중심이라면 그 중심이 실질적으로 허리가 싹 틀어지는 순간 사실 이게 중심이 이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기우는 어떤 그런 현상이 일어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기울다 보니까 동작이 되게 커지고 막 이렇게 약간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 제가 이 골반이랑 골반에서부터 중심이 여기 이 중심을 그대로 한번 내려볼게요. 자, 그대로 내렸다가 중심 자체를 이렇게 내가 이렇게 중심을 내림으로써 실제로 발이 구부러지게 되겠죠. 자세가 낮아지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자세 낮추는 거를 이거 자꾸 이걸로 낮춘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자세가 낮춘 게 아니라 실제로 숙인 거예요. 이거는 안 좋은 자세예요. 왜냐하면 중심이 내가 중심 자체를 하체 쪽으로 이렇게 누르는 자세가 돼서 하체에다가 힘을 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는 실제로 하체가 뜨고 실제로 상체가 구부러지는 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대로 내린 상태에서 중심 자체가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정확하게 가운데로 내려갔다가 약간 틀어지는 자세가 되면 내가 이 두 다리 쪽에서 내가 중심 자체를 많이 잃지 않는 자세를 만들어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냐면은 약간 트는 동작을 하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가운데 여기 있을 때는 그냥 화 이렇게 막 아까 치신다 그랬잖아요. 갔다 왔다 할 때는 중심이 잃지 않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게임 실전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자꾸 떼, 빼는 연습만 하다 보니까 공이 화 쪽으로 오면 자꾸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이 중심이 이 자꾸 수그러지는 동작이 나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뭐 수그러졌다 해도 다시 중심을 다시 잡아주는 동작을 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중심 자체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밀어주는 동작을 하면서 내가 이 다리 쪽에서 중심을 잡아준 상태에서 잡아주는 드라이브 약간은 기울 수 있어요. 약간 이렇게 내리, 내리는 동작을 할 때 기울 수 있는데, 우리는 이게 너무 이게 과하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이게 트는 동작이 몸에 자꾸 배서 그래요. 그것이, 그것이 이제 활을, 활을 배울 때, 포핸드를 배울 때, 포핸드 롱이라는 기술 자체에 배울 때 실제로 치고 오고 치고 오고 어떤 이런 거에 대한 것만 생각을 했지, 중심에 대한 부분이 약간 아래로 내려갔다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어, 화 쪽으로 왔네? 아, 내려갔다가 화 쪽으로 왔다. 이렇게 탁 이렇게 탁 내려가면서 탁 내려가면서 탁 내려가면서 탁 이렇게. 그 선수들이 자꾸 이런 뭐 이런 스윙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꾸 중심이 탁 치고 난 다음에 자세가 내려가 있어요. 순간적으로 어느, 어느, 어느 쪽으로 빠졌다 하더라도 순간적으로 이렇게 반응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하체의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치고 빼니까 중심이 얘가 자꾸 떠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갑자기 어디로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움직이면은 이거는 한, 뭔가 한 발로 밀 수 있는 어떤 그 하체가 준비가 안 돼 있다 보니까 두 발을 같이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이런 현상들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화쇼트 불규칙이를 잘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포핸드에서 치고 난 다음에 자세를 아까 전에 이렇게 빼는 동작을 하고 자세도 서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다가 또 이렇게 연결하고 또 쇼트, 아까 쇼트도 이제 얘기하겠지만 쇼트하고 또 일로 와요. 그러면 또 일로 오면 또 막 이렇게 하고 또 이게 화쇼트가 안 되죠. 그래서 중심 자체를 치고 난 다음에 아래로 가 있다가 여기에서 내가 공을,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는 게 치고 난 다음에 이게 하나예요. 하나 둘 셋 하나, 공이 왔다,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들이 화를 공을 주면서 하나 하면 벌써 내가 하나 이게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이게 박자가 맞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박자를 뭘로 맞추냐면 실제로 공이 오는 거를 하나 둘 셋 백스윙을 하는 거에 박자를 맞추는 거예요. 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맨날 여기에만 맞춰져 있다는 얘기죠. 화가, 포핸드가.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중심과 어떤 리듬에 의해서 박자가 맞춰져야 돼요. 그 박자하고 리듬을 뭘로 맞추냐? 무릎으로 맞춘다는 얘기죠. 무릎으로. 그래서 무릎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몸에서 맞춰져야 돼요. 몸에서. 그래서 자세가 낮은 상태가 되면은 낮은 공이든 높은 공이든 정말 높은 공이든 언제든지 다 칠 수 있다는 얘기죠. 사실 뭐 회원분들이 화 연습을 많이 하시는데 어, 화 연습도 중요해요. 왜냐면은 화, 화만 친다고 해서 뭐라고 할 게 아니라 화를 치려면 제대로 쳐야 된다. 제대로. 그러면 우리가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치고 난 다음에 몸쪽에 이렇게 붙으면 몸쪽에 와도 라켓가 여기 있기 때문에, 자, 하나, 하나를 이제 내리는 게 하나, 일로 왔다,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이 세 박자에 맞아보는 거예요. 딱 치고 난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예요. 셋에 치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이 쳐야죠. 하나, 둘, 셋 쳐야 되는 거예요. 그 이 박자에 대한 리듬이라든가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화를 배우시면서 어떤 그 부분이 조금 놓치고 갔던 부분 아닌가. 그러다 보니까 포핸드 자체의 어떤 기본기가 그렇게 잡혀있질 않으니까 실제로 드라이브라든가 스트로크를 배울 때 거의 대부분 하나, 둘, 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만 해왔던 거예요. 하나, 둘, 셋 힘만 잔뜩 들어가죠. 하나 할 때 실제로 상체에 몸을 빼고 여기서 힘을 뺀 상태가 되고 하체 쪽에 힘을 준 상태에서 하체에서부터 여기서 또 이렇게 힘이 전달이 되는 느낌을 받아야지만 정확한 드라이브를 걸고 파워 있는 드라이브를 구사할 수 있죠. 제가 이제 그 공을 이제 한번 이렇게 시범으로 보여드리면서 어떤 그 차이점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차이점을 한번 보시고 느낌이 어떠신가 한번 봐보세요. 자, 우리가 보통 활을 배울 때 똑같은 스윙이어도 자, 보통 이렇게 치죠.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이게 여기서 출발하니까 그래요. 치고 일로 와버리니까 이게 출발이 여기 돼버리죠. 근데 이제, 이제 우리가 이제 선수들이 이렇게 치는 어떤 화, 화 같은 경우는, 자, 어때요? 느낌이 좀 다르죠? 이게 리듬감 부분이, 리듬감 부분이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이게 아니라, 셋이 아니라, 하나, 둘, 셋이 아니라, 하나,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